안녕하세요. 착한탁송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탁송 이야기는 야간 탁송입니다. 겨울 시즌에는 추운 날씨와 빙판길 등 안전 운행을 이유로 야간 탁송을 자제해왔는데요. 따뜻한 봄이 왔으니 착한 탁송의 야간 업무는 활발하게 진행됩니다. 보통 탁송기사님들의 업무는 오후 여섯 시 정도까지 하고 퇴근해서 다음날을 위해 휴식을 취하시는데요. 늦게까지 일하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늦은 밤에도 야간 탁송은 전국으로 진행됩니다. 이번 후기는 엊그제 진행된 평택에서 부산까지 이동해드린 그랜저 탁송입니다. 야간의 경우에는 주위가 어둡기 때문에 자동차 검수 업무 시 더욱 신경을 쓸 수밖에 없는데요. 주어진 환경에서 최대한 집중해서 검수하고 있습니다. 야간 탁송은 늦은 시간 도착하기 때문에 비대면으로 진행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장거리 탁송의 경우 자정 이후 도착하는 경우가 많아서 고객님이 직접 차량을 인도받기 어렵기 때문입니다. 이번 평택에서 부산까지 진행된 그랜저 탁송도 안전하게 운행하여 완료하였습니다. 저희 착한 탁송은 전국 어디든 베테랑 탁송기사님들을 배정하여 고객님의 소중한 자동차를 안전하게 이동해드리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착한 운행, 착한 탁송료. 오늘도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